아래로 뻗고 있는 라뜰리에 창조주 유리중과 액자틀 곳곳에 위치한 그리스 로마 신화 속 9명의 뮤즈들의 도움을 받아 영화 속 세계가 펼쳐집니다. 지금 거리의 불빛들이 하나둘씩 보이고 있는데요. 이 그림을 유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세요. 많은 화가들이 이곳 테르트르 광장을 화폭에 담아냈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지금부터 테르트르 광장의 곳곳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작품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장베로라는 화가의 샹젤리제대로 글로프 빵집이라는 작품인데요. 이처럼 라뜰리에 내에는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실제 작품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테르트르 광장에 처음 들어오셨을 때 혹시 달달한 향기 느껴지셨나요?
네.
네, 맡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글로브 빵집에서는 달달한 향기가 뿜어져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미술 인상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체인 안쪽이 잘 보이게 한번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체인 안쪽을 보시면 열심히 네, 저 튜브 물감을 이용해서 물감을 필요한 만큼 짜서 쓰죠. 하지만 19세기 초반에만 해도 저 튜브 물감이 개발되지 않아서 화가들은 저 안쪽에 있는 유리병처럼 깨지기 쉬운 유리병이나 축구공 크기까지 부풀어지는 돼지 오줌포를 전시하기 위해서 천장까지도 빼곡하게 전시를 해놓았었다고 합니다. 그런 19세기 갤러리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 덕분에 저희는 이렇게 크지 않은 공간에서 무려 78점이라는
몇 살이세요?
저를 부르셨나요? 제 이름은 조셉 룰랭, 아를 마을의 우편배달부랍니다.
몇 살이세요?
난 올해로 40대 후반이 되었답니다. 아주 창창한 중년의 40대지요.
주변의 집값이 저렴했고 또 물랑루즈와 같은 댄스홀이 생기면서 특유의 자유분방한 분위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몽마르트의
수련과 수생식물, 각종 나무와 희귀한 꽃을 심고 일본식 다리를 세웠죠.
오랫동안 노력해왔어. 난 홀린 듯 붓과 팔레트를 잡았고.
뭘 다 색칠해.